야, 그냥 다 x니까. 근데 이, 이 값을요, 루트를 만들기 어려우면 어 양수라 했으니까 이거 x의 이 분, 이거 이분의 일 제곱이죠.
네.
그럼 이게 그냥 이분의 일 떨어져 갖고 이분의 일 곱하기 로그 x가 되는 건 맞고?
네.
그럼 됐네? 그러면은 양쪽에 이 곱해서 로그 x를 구해. 얼마임 이거? 일 점 얼마냐? 도와줘 씨.
이, 사.
사, 이 이게 돼요?
네.
이, 사? 그럼 이거만 로그만 x로 묶으면 되잖아 이거. 사분의 일 나오고 사 나오고. 아니 그럼 얘가 얼마 이거? 얘가 해보면은 사 더하기 삼분의 일 요렇게 묶여서 로그 x니까 얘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게다가 돼요? 왜요? 어디가 안 되죠? 차원이 어디 안 돼? 어디 어디 안 돼?